세계 두 번째 원유 부존국이자 최대의 산유국, 그리고 우리나라 석유 수입의 삼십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중동의 신비한 나라 사우디아라비아. 그러나 이란, 이라크 등 다른 중동의 나라들과는 달리 한때는 도저히 석유가 나올 수 없는 곳이라고 석유 채굴 선진국들의 회사들은 판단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라비아 반도 동해안 페르시아만 해안 지방에 석유가 있다고 현지 주민들이 전하는 얘기를 믿고 가장 먼저 채굴권을 획득해서 채굴을 시도했던 광산 전문가이자 무역업자 프랭크 홈즈도 몇 년 동안 나오지 않자 포기해버립니다. 전편에 설명드렸듯이 그는 페르시아만 근처 석유 채굴을 포기하지 않고 미국 회사를 설득, 바레인에서 석유 채굴을 성공시킵니다. 이후 쿠웨이트에서 미국과 영국 합작으로 유전을 발굴합니다. 점점 사우디아라비아와 가까운 곳에서 유전이 발굴되고 석유 채굴이 시작되면서 사우디아라비아 땅에서도 석유가 나오지 않을 리가 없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그 중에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석유 채굴을 가장 간절하게 바라고 있던 사람은 사우드 가문의 부족장에서 아라비안도 동서를 통일한 사우디아라비아의 초대 국왕 압둘 아지즈 이븐 사우드였습니다. 그는 나중에 후계자 문제를 많은 아들들이 순차적으로 잇게 하여서 현재 그 유명한 사우디아라비아 국왕 후계자 빈 살만은 처음으로 손자가 왕위를 잇게 되는 것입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사우디아라비아는 당시 동부였던 왕국과 서부 하지드 지방의 왕국을 합쳐서 통일왕국을 이룹니다. 이때 통일왕국의 탄생을 널리 알리고 국제사회로부터 지지를 얻기 위해서 유럽의 사절단을 파견합니다. 왕의 고문인 푸아드를 통해서 영국 왕실에 오십만 파운드어치의 금을 차관 제공을 부탁합니다. 신생국가에서는 자금이 필요했었지만 당시 세계 대공황 여파로 사우디아라비아의 주 수입원인 메카 성지순례자도 급격히 줄어들어 성지순례 수입도 줄어들고 맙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땅에서도 석유 채굴 가능성이 있다는 보고서가 나온 터라 영국 회사가 석유 개발을 해주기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국은 사우디아라비아 요청을 둘 다 거절합니다. 당시 영국 사정도 좋지 않고 미국 회사가 만든 사우디아라비아 유전 발굴 가능성에 대한 보고서를 믿지 않았습니다. 비피, 즉 브리티시 페르시안 석유 회사가 이란 유전을 채굴하고 있는데 굳이 아라비아 땅에서 헛수고할 필요가 없다고 본 것입니다. 이븐 사우드 국왕은 영국이 자국의 석유 개발을 해주기를 원했으나 결국 미국이 사우디 석유 채굴권을 가져가게 됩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역사적인 사우디아라비아 석유 채굴권에 대해서 미국의 소칼, 즉 Standard Oil Company of California는 금 삼만 오천 파운드를 구입해서 사우디아라비아 정부와 계약을 하고 본격적인 석유 채굴 작업에 착수합니다. 이리하여 아라비아 동부 지역인 자발 다흐란이라는 지역에서의 석유 탐사를 합니다. 총 일곱 개의 유정을 뚫어서 석유를 채굴하는데 다섯 번째 유정까지 모두 실패합니다. 여섯 번째 유정은 좀 포기를 하고 일곱 번째 유정을 파게 됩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십이월 일곱 번째 유정의 시추를 시작으로 정확히 일 년 후인 천구백삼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세모 무언가가 분출합니다. 지하로 약 천오백 미터 아래에서 이른바 번영의 유정에서 상업용 석유 약 사천 배럴이 생산됩니다. 이 유정이 있는 담맘에서 항구도시 라스타누라까지 육십삼 킬로미터까지 파이프라인을 연결해서 석유를 내보내게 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오월 일일 이곳에서 사우디 초대 국왕 압둘 아지즈가 보는 앞에서 사우디아라비아의 석유가 첫 수출을 합니다. 석유 대국의 첫 발을 내딛는 장면입니다. 이후 사우디는 채굴 권역 지역을 더 넓게 미국 회사에게 줍니다. 텍사코라는 회사가 번영의 유정 채굴 이전에 오십 퍼센트 보유로 참여를 하였고, 이 두 회사는 아라비안 아메리카 오일 컴퍼니로 이름을 바꿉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람코가 이렇게 탄생했으며 지금의 사우디 아람코가 됩니다. 이를 지켜본 영국의 심기는 불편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자기 나라의 보호령이 많던 중동 지역에 갑자기 나타난 미국이 중동에서 석유를 빼앗아간다는 느낌을 받은 거죠. 제이 차 세계대전으로 사우디아라비아의 석유 개발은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븐 사우드, 사우디 국왕은 재정적으로 큰 어려움에 혹시 채굴권을 영국에 넘기지 않을까 아람코는 걱정을 합니다. 이에 세계의 전쟁 동맹 영국과 미국의 지도자들이 나섭니다. 이에 본국 지령을 받은 주미 영국 대사가 백악관 루스벨트 대통령을 면담합니다. 이 자리에서 루스벨트 대통령, 페르시아의 석유는 영국, 이라크와 쿠웨이트 석유는 공유하며 사우디아라비아 석유는 미국이 갖는다라고 분명히 얘기해버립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 종전을 앞둔 시점, 얄타회담을 마치고 오던 미국의 루스벨트 대통령은 바로 아메리카로 향하지 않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십오일 발렌타인데이, 수에즈운하 내에 있는 그레이트 비터 호수 군함을 몰고 나타납니다. 사우디아라비아 국왕 압둘 아지즈 국왕을 친히 만나러 가기 위해서입니다. 반면 영국의 수상 처칠은 본인이 묵고 있는 카이로 근처 호텔로 와서 만나자고 제안합니다.
오랜 투쟁으로 다리도 별로 좋지 않았던 이븐 사우드, 결론은 났습니다. 이때 루스벨트 대통령이 보여주었던 외교면의 압둘라지즈 국왕은 마음속으로 깊은 존경심을 가졌으며 두 사람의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이날의 맹세는 미국과 사우디의 양국 간의 깊은 운명을 지어주었다는 평가입니다. 이날 두 정상의 협정은 사우디아라비아의 안보는 미국이 책임져주고 반대급부로 사우디아라비아는 미국의 석유를 안정적으로 공급한다. 이후 미국의 두 회사가 더 투입되어서 아람코에 합류하여 사우디 석유 개발에 더욱 깊게 참여하게 됩니다. 이후 프랭클린 루스벨트 사망 삼 년 뒤 천구백사십팔 년 아람코는 단일 유전은 세계 최대 규모인 가와르 유전을 발견합니다. 가로 삼십 킬로미터, 세로 이백팔십 킬로미터, 즉 서울에서 광주 간 길이와 경기도 절반의 크기 규모의 대형 유전 가와르 유전. 사우디 총생산의 삼분의 일이 이곳에서 나오고 하루 생산량 오백만 배를 이곳에서 뽑아내게 됩니다. 이후 사우디아라비아는 아람코의 주식 지분을 야금야금 차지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이십오 퍼센트, 천구백칠십사 년 육십 퍼센트, 천구백팔십 년에 백 퍼센트 주식을 차지하여 미국 회사에서 사우디아라비아의 정부 회사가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천구백팔십팔 년 아람코 회사를 사우디 아람코로 변경합니다. 온전한 사우디의 석유 회사인 것이지요. 석유를 한 세계 여러 나라의 이해관계는 복잡합니다. 석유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